이 요망한 녀석. 어서 구독을 눌러. 저 근데 자꾸 공고마다 끊긴다. 헷갈려. 지금 여기서 A를 눌러야 되는지 뒷구를 한 번 더 해야 되는지 좀 헷갈려. 이번에도 프리로 간 좀 보겠습니다. 됐어 됐어. 완벽해. 됐어! <laughs> 걸렸어. 게이덕이야. 뮤턴트, 뮤턴트 쓰는 사람 요즘 왜 갑자기 많아졌지? 뮤턴트 뭐 상향 먹었어? 어! 스킬 벌써 쓴다고? 다 피해주마. 슉! 다 피했다. 지려꺼 어자꺼 뭔 얘기래? 쟤 반격이 방파 아닌가? 방, 근데 반격, 반격을 왜 안 하지? 이거 왜 맞아? 어! 한 대는 피했다. 근데 이속이 늘어져도 얘는 스텝을 밟으면 내가 야, 갑옷 저렇게 시원하게 다 때려박는 사람 처음 봤다. 역대급이야. 음... 스킬만 빼놓자. 몇 개 쓰긴 했는데 뭐라? 어, 스킬이 안 차있네. 순간이동 메타 다시 갑니다. 묵지 마세요. 묵지 마세요. 아니? 이걸 이걸? 손들아 손들아 들어 어. 아. 어. <laughs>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. 그냥 손이 미끄러졌을 뿐이고 방아쇠에 손이, <laughs> 손이 미끄러졌을 뿐이에요. 그죠? 순간이동 메타 갑니다. 떼찡. 야, 근데 딜이 겁나 안 들어가. 계급 보정 때문에 그런가?
좋았어. 슝! 인성이라니 뭔 소리 하는 거야? 내가요? 어! 호잉! 맞아봐랑. 맞아. 어이! <laughs> 굉장하구나 이 녀석. 아, 나 팅방격 왜 이러냐. 아, 오늘 팅방격 왜 이렇게 안 되냐. 오, 데미지 봐 미친. 슝! 설마 설마 떨어지면 죽는다. 살았네? 엥, 뭐냐? 응! 죽겠다! 오, 마독병 가나요? 그냥 맞았네. 아, 이 연승 중이구나. 니놈의 이 연승 정말 맛있어 보이는구나. 어디 내가 한번 맞아볼까? 응? 순간이동 메타 제대로 갑니다. 제대로 기능을 해야지. 한번 보여줘야지. 잉? 잉? 둘 다 지금 상태가 좀 이상한 듯. 아, 이거 안 되는구나. 되는 줄. 어, 어디가? 어디가, 젠장. 어! 안 맞겠지? 어! 아, 이거 너무 아픈데. 어! 그만해! 어, 안 죽었네? 이 녀석. 네, 계속 맞을 것 같아? 어? 이 녀석이 날 뭘로 보고 말이야. 어? 이 요망한 녀석. 어! 뮤턴트 원캐 아니었어? 캐릭터 몇 개 있나 보네?
어, 생각보다 많네? 캐릭터가? 한 쓰리캐, 주캐, 원캐 세우고 이렇게 하는 줄 알았더니 아이언 나이트는 생각도 못했다. 용서할 수 없다. 지뢰를 깔고 이번엔 반격 메타다. 공간 넣고 어? 탈출입니다. 가족 말고 여자랑 손잡아보고 싶다고? 선생님 손 잡으면 되잖아요. 학교 선생님. 남성분이신가? 어! 선생님 남자야? 여선생님 있을 거 아니야. 자신있게 뚜벅뚜벅 걸어가. 선생님 손이 많이 거치시네요 이러면서 잡아주고 손, 그 뭐냐 핸드크림 주면 되잖아. 엥? 메롱 짝짝짝짝 쓸 것 같더라. 아. 어! <laughs> 잠깐만, 이거 진짜 안돼. 위험해. 응, 맞짱. 혼나야겠구나. 이 갑옷이 너무 아파. 미친 아파. 일단 기소 드시고. 안 돼요. 안 돼요. 해. 안 돼요. 안 돼요. 쇽! <gasps> 이걸 피했어? 먹으면 안 돼요. 뭐, <laughs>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<laughs> 아, 우리 반 여자애랑 단둘이 이십 초 이상 대화를 나눠보고 싶다. 그냥 얘기하면 안 돼? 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저런 말 하는 친구들이 조금 그냥 가서 말을 걸어보면 되잖아. 어. 꺼지래요? <laughs> 평소에 행실이 어땠으면은 오자마자 꺼지라 그래. 인생 슈발.
아, 왜 친구기가 잘 안되냐. 짜증나. 잠깐만. 체력 언제 이렇게 까졌니? 아, 너무 아파. 막판은 뭘로 잡지? 아, 이걸로 잡아야지. 섬서. 아, 이레이저로 자꾸 나를 갉아먹네. 온다, 온다. 힝, 이건 몰랐징? <laughs> 파이어라리. 다른 캐? 음, 좀, 좀 의외인데. 그러면은, 오케이. 아니? 노림? <laughs> 헤헷 헤헷 끼우? <laughs> 헤헷. <laughs> 저때 뺐다. <laughs> 이거 졌으면 얼마나 욕을 했을까, 애들이. 음, 큰일 날 뻔했어. 후.